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이 이 전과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과 이 예루살렘 땅을 이 땅에다가 내 이름을 영원히 둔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했지만 이거 뭐 하나님이 손톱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손톱 하나도 놓을 만큼도 안 되는 이 조그마한 땅에다가 뭔 이름을 두겠습니까? 이름을 둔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이름이 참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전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뭐 약속을 어기면 내가 성을 걸겠다. 뭐 내가 이게 아니면 내가 이게 거짓말이면 내가 뭐 성을 걸겠다 할 때 이 이름을 간다는 말이 뭔 말이냐면 내가 목숨을 걸고 내가 이 얘기는 진실이라고 얘기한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즉 하나님께서 이름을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둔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 성전과 예루살렘 지역을 그렇게 사랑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만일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 열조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즉 가나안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얼마나 악을 행했는지 열방보다도 더 심했기 때문에 결국 시드기야 왕 때에 그 아들 둘은 그 바벨론, 나중에 이제 바벨론이 아수르를 점령했으니까 그 바벨론 나라의 그 왕 앞에서 그 시드기야 왕 자기 아들 둘이 그 자리에서 죽는 걸 보고 자기는 눈알을 빼버리고 그 다음에 그 왕인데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바벨론까지 끌려가고 온 국민들이 끌려가잖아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됐어요. 즉 이 가나안 땅에서 복을 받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복을 받고 잘 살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했는데 그 열조에게 정하여 준 땅 거기서 옮기지 않게 한다고 그랬는데 율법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니까 결국 나중에 나라도 멸망하고 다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70년 동안이나 거기 포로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포로 생활을 하기 전에 므낫세도 오늘 본문 읽은 것 중에서 10절에서 20절까지 보면 그 사이에 보면 므낫세도 바벨론으로 앗수르 군대 장관들이 보내가지고 이 므낫세를 잡아다가 그 당시 앗수르 수도는 니느웨인데 니느웨가 아닌 이쪽 바벨론 성 동남쪽에 있는 그 바벨론 성으로 끌고 갔다가 끌고 왔는데 어떻게 끌고 갔냐? 여기는 그냥 쇠사슬에 묶여서만 갔다고 그러는데 야사에 의하면은 갈고리로 코를 이렇게 끼워가지고 여기다가 또 저 쇠사슬을 해가지고 명색이 왕이 저 바벨론까지 가려면 얼마나 먼 길입니까? 그 먼 길을 뭐 수레로 태워서 간 것도 아니고 말에 태워서 간 것도 아니고 걸어서 끌려서 이 갈고리에 코 끼고 쇠살에 끌려가지고 거기까지 갔다 왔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명색이 왕인데.
하나님 섬기지 않고 그런 창피를 당합니다. 근데 그나마도 므낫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55년 동안이나 치리하게 된 이유가 뭐냐? 그렇게 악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바벨론까지 이렇게 끌려가서 거기서 회개합니다. 회개하고 참회하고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 가지고는 우상을 다 없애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아하스는 16년 만에 데려갔는데 므낫세는 그렇게 악한 왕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55년 동안이나 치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그리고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20절에 보면 므낫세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해 그랬습니다. 아하스는 열조와 함께 묻히지 못했습니다. 악한 왕으로 그 역대 왕들이 묻히는 그 왕에 못 들어가고 그 묘소에 못 들어가고 다른 데 묻혔어요. 그런데 므낫세는 그렇게 악한 왕이었지만 회개하니까 열조와 함께 잤다 그랬습니다. 그 조상들의 묘, 그 왕들이 들어가는 그 묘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무리 약하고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결국 유대를 용서하지 아니하고 요시야 왕같이 훌륭한 왕이 있었을 때라도 28에 요절하게 만들고 결국 유대를 멸망시키기까지 한 그런 므낫세 왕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니까 열조와 함께 잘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잘못된 길을 갈지라도 정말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 못할 죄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은 죄가 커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은 우리가 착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죄를 씻었다는 거, 그걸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므낫세를 통해서 배워야 될 점이 뭐냐? 아름다운 고향 땅에서 오래 사는 길이 무언가? 오늘 보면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42살에 아들을 얻었으면 하나님 뜻대로 살으라고 잘 가르쳐야 되는데 내 창피한 것, 내가 잘못한 것 싹 덮어버리고 므낫세라 이름 지어가지고 잊어버리자 이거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창피당한 거 이런 건 다 잊어버리고 그냥 잘한 것들만 적당히 넘기고 애매하게 다 넘어가 버리니까 결국은 므낫세가 그렇게 악한 왕이 되어버리고 이렇게 선정을 베풀지 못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만약에 지나오면서 잘못된 일이 있었으면 자녀들에게 지혜롭게 잘 가르칠 필요가 있어요. 자녀가 무시할 정도 되면 안 되고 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겼어야 되는데 내가 잘 섬겼을 때 이런 복을 받았고 내가 잘못했을 때 이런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 너는 이러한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말라고 잘 가르쳤다면 이렇게 바벨론까지 갈고리로 코를 꿰어가지고 또 쇠사슬에 매여가지고 바벨론까지 끌려가는 그런 창피는 당하지 않았을 거라 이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길이 뭐냐 이거예요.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참 중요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가정예배가 참 중요해요. 가정예배가 참 중요한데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식사를 같이 해야 돼요. 이게 밥 먹는 것같이 중요한 일도 같이 못 먹는데 무슨 예배를 드리겠으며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예배. 그 다음에는 밥 먹는 거는 꼭 같이 먹자. 아무리 바빠도 같이 먹자. 우리가 돈 벌고 잘해서 뭘 거냐 이거예요. 가족과 함께 밥 먹기 위해서 하기한 그런 천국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버는데 이 돈이 뭔데? 학교가 뭔데? 결국 돈 벌기 위해서 학교 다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냥 학교 간다고 아침 새벽같이 나가죠. 아버지는 돈 벌러 간다고 새벽같이 나가죠. 그러니 밥 먹는 시간이 다 각각이에요. 그러니까 몇 사람 되지도 않는데 세 사람이면 밥을 아침에 세 끼 먹고 점심에 세 끼 먹고 다 달라. 다 각자 먹어요. 그러니 같이 기도할 틈도 없고 대화할 틈도 없어요. 그러니까 같이 밥 먹으면서 같이 예배 드리는 같이 중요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때 보면 그래요. 아들, 딸이 지금은 다 이제 나가 있지만 애들 있을 때 어떻게든지 같이 밥 먹으려고 애를 쓰고 하여튼 잠자고 있으면 늦잠 자고 있으면 깨워서라도 밥 먹으려고 같이 밥 먹자고 그러고 저녁에도 좀 기다렸다 그래도 어떻게든지 같이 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밥을 같이 못 먹는 사람은 뭐든지 함께 할 수 없어요. 밥같이 중요한 것을 갖다 같이 못 하는데 무슨 일을 같이 하겠어요. 그러니까 가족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함께 밥 먹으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그랬을 때 자녀들이 잘 클 수 있어요. 공부 잘해가지고요. 제대로 신앙교육 안 되면 정말 그 좋은 머리 갖고요, 정말 더 불효합니다. 오히려 공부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잘 섬기는 걸 가르쳐서 하나님 잘 섬길 때에 그가 공부를 잘하면 더 좋단 말이죠. 그러나 이 기초가 잘못되면 더 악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아름다운 고향 땅에서 오래 사는 길은 하나님 잘 섬기는데 특별히 가정예배를 잘 드리고 또 가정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는 같이 모여서 꼭 식사하는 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베풀어준 모든 복을 받아서 참 좋은 땅에서 복되고 아름답게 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